Baby, baby, baby. 오케이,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박수! 자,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It's a wonderful 조금은 끄떡거려도 어색한 인사까지도 너와 첫 만남 우리의 사이를 before 내일도 내일 모레도 함께 영원히 반짝일 순간.
다 같이 불러요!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말을 해. 어렵게 마음 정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널 생각한 거야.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보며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붙잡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서 있었지.
자, 뭐라고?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보며.
비어밤 화이팅! 자, 오케이, 화이팅 가자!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네가 닿은 해가 지쳤는데 출발은 7분 더 잡을 해가 위로 속에 이거대는 따위 잘라 보여 나나나만해 또또또또 아등바등 또해 이리저리 치여해 우리 다.
이어폰 꼽은 trumpet 필요해 모두 다 tension up pumping.
자, 준비하시고, 자, 다 같이 8, 6, 7, 8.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자, 뭐라고?
Give it up now, give it up, yeah.
우리 비어밤! 부산 비어밤 양손 머리 위로.
울려 퍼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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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온 세상이 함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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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밤 뛰어!
Put
Let's go! 오케이, here we go. 회복제 영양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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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go. 와. 우! Hey. 오케이, here we go. 부산 비어밤 다시 한번 더 뛰어!
Put your hands up.
우! 고맙습니다. 저희 공연 괜찮으셨을까요? 맥주 많이 드셨어요?
별로 안 먹었어? 아, 저희가 이제 어제도 왔었고 오늘도 분위기를 보니까 처음에 많이 안 나오셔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기 뒤쪽은 저희 보이실까요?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 저희 잘 보이나요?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데 아쉽게도 저희 마지막 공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센스 있게 또 있잖아요. 알잖아요. 그거 해주면 저희가 못 이긴 척 한 번 더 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말고 요거 끝나고 나서 계약상 지금까지는 해야 돼. 그래서 요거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의 센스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까요? 난 뒤쪽이 너무 마음이 아파. 뒤쪽 출발할까요? 오케이, 다 같이 양손 머리 위로. 자, 부산 놀아봅시다. 유진의 파티 파티 후! 1, 2, 1, 2, 후! 박수 칠 준비! 부산 비어밤 소리 한번 질러봐! 우가 차카 우가 우가! 같이 불러요! 우가 차카 우가 우가! 여러분 목소리! 우가 차카 우가 우가! 목소리 더 크게!
지나간 그 여름 바닷가에서 꿈처럼 눈부신 그날 만났지. 믿을 수가 없어 아름다운 그녀 내겐 너무 행운이었어. 겨울 쏟아지던 하얀 모래 위에 우린 너무 행복했었지.
여러분 같이 불러요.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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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your booty, shake, shake your booty, shake your booty, shake, shake your booty, shake, shake your booty, shake, shake your booty, shake your booty, shake, shake your booty, shake. 리듬에 맞춰서 박수. 같이 불러요.
이제는 없는 거야 사랑해 행복한 순간이야 happy days 멈추지 못해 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수그만 있는 거야 never cry 뜨거운
비오빠 소리 질러! Everybody get down, everybody get free, yeah. Everybody get party tonight, 모두 춤을 춰. Everybody get low, everybody get free, yeah. Everybody get down. 불어, 불어, 불어. One, two, everybody get down, everybody get free, yeah. Everybody get party tonight, 모두 춤을 춰. Everybody get low, everybody get free, yeah. Everybody get down. 준비. 오른쪽 집중. 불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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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봐. 끌어올려, 끌어올려, 우리 모두 왼쪽 올려, 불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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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봐. 끌어올려, 끌어올려. 비어봐, 뛰어. 감사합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고맙습니다. 알겠어. 알았어. 고맙습니다. 저희 공연 오랜만에 또 야외에서 레트로 노래 들으시니까 좋으시죠? 여러분 지금 핸드폰 가지고 계실까요? 핸드폰에 플래시 기능이 있습니다. 플래시 기능이 있어요? 아, 지금 키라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너무 행동이 빨라. 제가 여러분과 함께할 앵콜곡의 마지막 곡에 플래시를 요청 드릴 겁니다. 그때 플래시를 켜셔서 하늘 높게 드셔가지고 여기 영화의 전당을 조금 아름답게 빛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으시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기 앉아 계신 분들은 일어나실 생각이 없으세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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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래가 나오면 일어날 거라 믿습니다. 앵콜 준비되셨어요? 여러분 함성 안 받고 바로 출발할게요. 출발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양손 머리 위로! 자, 제일 높이 뛰어봅시다. 자리에서 뛰어! 너와 내가 주말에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내 거야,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된 걸. 여러분들이 불러주세요. 목소리 좀 크게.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비어밤 한 번 더 뛰어! Here we go! 자, 이번에 저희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양손 앞으로 오른쪽부터 출발할게요. 따라하세요. Let's go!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Here we go! 하하하하하 자, 비어밤에 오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님과 내 마음에서 박수! 좋았어! 1, 2, 1, 2, 3, go! Go! 여러분! 한 번 더! 더 신나게! 1, 2, 3, go! 후! 하! 후! 자, 이 노래 여러분들의 목소리.
여러분, flashlight 준비하세요. 자리에서 뛰어! 자, 다 같이 핸드폰 flashlight! 자, 플래시를 좌우로 같이 불러요.
너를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고개 숙이려 눈물을
목소리 안 들려요?
했습니다.
여기서! 오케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목소리! 아! 더 큰 목소리! 비어밤 마지막으로 뛰어! 이번에는 오른손 돌리면서 뛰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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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건강에 상큼한 함성 소리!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브랜뉴걸, thank you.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와, 너무 핫하다. 우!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저희가 티셔츠를 뿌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뻐요! 뭐라고? 저희